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제가 영상을 좀 늦게 준비를 해가지고 좀 기다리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전문가들도 입장을 바꿨다. 그래서 앞으로 1년 후에 집값이 상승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 많이 접하고 계시고, 또 시세가 상승세로 돌아섰고 집값이 바닥을 쳤다. 이런 내용들을 여전히 많이 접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상승을 예상하는 전문가들이 근거로 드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그들이 말하는 게 정말 실현 가능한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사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기사를 보면 서울 집값 바닥은 바닥입니다. 그런데 이러면서 나왔어요. 그래서 전문가 7인한테 물어본 하반기에는 집값이 오를 것이다 4분, 그리고 내릴 것이다 1분, 보합이 2분, 이런 기사를 실었습니다. 서두에 보면 서울의 집값이 민간 통계도 그렇고 지금 오름세로 돌아섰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언급된 것처럼 거래량이 워낙 적은 탓에 본격적인 상승 국면이라고 단정 짓기는 어려운 게 지금 상황입니다. 현재 거래량은 기존에 2012년도 침체기에 가장 거래량이 적었던 시기와 비슷한 수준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거래가 전월 대비 올랐다고 하지만 여전히 거래 절벽 상황인 거죠. 거래 절벽 상황에서 거래가 없는 일부 급매물이 팔리면 호가가 상승하니까 그게 평균 집값이 오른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 왜곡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통계에 근거해서 전문가들이 절반 이상이 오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 오른다고 하시는 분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오른다고 얘기를 하는지 한번 근거를 살펴보면, 유동성이 많아서, 매수 심리가 살아나서, 입지가 좋은 아파트 공급이 부족해서, 거래량이 회복되고 시중 유동자금이 풍부해서 오른다고 합니다. 결국 유동성과 매수 심리 그리고 공급 부족을 이유로 들고 있어요. 이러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오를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일단 공급 부분은 절대 부족하지 않지만, 지금도 제가 기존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강동에 지금 많은 가구들이 공급될 예정이고, 강남권에도 지금 개포 단지들 여러 단지들이 지금 공급 예정이죠. 계속 공급이 되고 있어요. 기존에 멸실되었던 주택들이 1.2배가 넘게 더 많은 수의 주택으로 다시 우리에게 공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공급 부분은 빼고 유동성과 심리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승할 거라고 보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보면 유동성이 높고 유동자금이 풍부하대요. 유동성이라는 게 뭐냐면 그 자금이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들어가는 거를 유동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에서 B로 움직이는 것. 그러면 우리는 현금을 그대로 은행에 두거나 아니면 뭐 주식을 사거나 아니면 금을 사거나 부동산을 투자하거나 여러 가지 부분으로 다른 투자재에 대해서 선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현금이 주식을 사는 순간 자금은 주식시장으로 들어가는 거고, 현금이 부동산을 사게 되면 부동산 시장으로 자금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유동성은 흐르는 겁니다. 그러면 투자의 개념에서는 현금을 갖고 있는 것보다, 통장에 그냥 갖고 있는 것보다 다른 걸 하는 게 더 수익이 좋기 때문에 움직이는 거죠. 계속 더 높은 수익을 찾아서 움직이는 건데, 또 어떤 경우에 움직이냐면 필요에 의해서 어떤 물건을 내가 구매할 때, 내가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밥을 사 먹을 때 돈이 식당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예를 들어 실수요자가 지금 나는 너무너무 집이 꼭 필요해서 집을 사는 행위, 이런 것도 부동산 시장으로 자금이 들어가는 거죠. 유동이 있는 거죠. 이렇게 움직이려면 투자의 목적이든 실제로 필요해서든 결국 거래라는 거를 필수적으로 수반하게 됩니다. 그러면 상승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논리는 돈을 갖고 있는 게 불리하게 되면 그 자금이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올 거고, 그렇게 부동산 시장으로 자금이 많이 유입이 되면 부동산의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라는 논리입니다. 그러면 아까 투자 개념에서 돈을 갖고 있는 게 불리해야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움직이려면 거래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거래가 지금 있나요? 거래가 없습니다. 지금 부동산 거래가 줄어서 세수가 감소했어요. 그죠? 그리고 거래량은 부동산 침체기 최고로 거래 절벽이었던 상황의 거래량 수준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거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돈을 갖고 있는 게 더 지금은 유리한 상황이죠. 그래서 예금 33조가 1년 1%밖에 안 되는 금리를 주는데도 다 은행에 들어있대요. 투자의 개념에서도 기존처럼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투자를 하는 것보다, 그렇게 자금을 움직이는 것보다 다른 시장으로 자금을 움직이는 게 더 수익이 좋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대출 규제에서 그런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겠죠? 그렇지만 실제로 지금 유동자금이 많아서 부동산 시장이 오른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대출 부분은 제하고 지금 현재 자금으로 움직일 수 있는 자금들이 이렇게 많은데도 움직이지 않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입니다. 유동성이 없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그리고 실수요자의 경우에는 필요한 물건을 사는 거니까 그런 거래도 지금 늘어나고 있느냐, 이걸 보면 지금 부동산을 자기 자금만으로 사시는 분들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거의 대부분 대출을 이용합니다. 즉 대출이 잠겼어요. 가격이 높으면 내가 살 수 있는 부동산이 없어요. 줄어들어 버리죠. 그죠? 그러니까 안 사는 거예요. 대출 관련 기사를 보면 주담대 대출이 없어요. 집단담보 대출만 늘고 전세자금 대출이 늘어서 전체적인 주택담보대출이 늘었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 지금 꿈틀하고 있다, 이런 기사도 나오지만 의도가 있는 기사죠. 왜? 주택을 담보로 하는 대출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집단담보대출이 늘었고 전세자금 대출이 늘은 거예요. 개별적인 어떤 신규 주택을 구입하기 위해서 주택담보대출을 일으켜서 하는 경우가 별로 없는 거예요, 현재는. 그럼 집단담보대출은 어느 경우겠어요? 청약을 해가지고 내가 계속 중도금을 내다가 이제 잔금 내고 입주할 시점이 다가온 아파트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집단담보대출이 대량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많던 작년, 재작년, 지금 최근 몇 년을 휩쓸었던 청약 강풍의 결과로 집단담보대출이 증가하는 겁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여기에 다시 또 어떤 자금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미 부동산을 청약해서 분양받으신 분들을 통해서 이 집단담보대출로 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또 집 사는 걸 보류하신 분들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죠. 전세자금 대출도 늘었어요. 결국 거래를 위한 자금이 이동이 없는 거죠. 거래가 없음을 알 수 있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주택담보대출의 세부적인 증가 내역을 보면 아, 정말 거래가 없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 왜 거래가 없어요? 레버리지로도 감당이 안 되는 고가이기 때문에 지금 거래가 안 되는 거죠. 결국 유동성이 굉장히 낮은 상황입니다. 매물이 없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매도자가 받고 싶어하는 최근 한 2년 사이에 급등한 가격의 고가의 매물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사는 사람이 없는 상황입니다. 왜? 지금 이 가격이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다른 방법들을 택하는 거죠. 투자자의 경우는 이 가격이 어느 정도 하락을 해서 투자의 가치가 있을 경우에 다시 자금이 들어오겠죠. 그 유동자금이 그럴 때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실수요자 입장에서도 내가 사고 싶지만 또는 내가 사고 싶다고 생각하는 아파트가 있지만 그거의 가격이 너무 합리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안 사고 전세를 간다거나 아니면 기존에 청약을 해서 받은 집을 위해서 집단담보대출을 받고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거래가 없는 상황입니다. 유동자금이 많다고 해서 부동산 시장에 지금 수준의 가격을 유지하면서 지금보다 더 오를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말이 안 된다는 내용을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또 부동산에 이미 투입된 금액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부동산을 내가 팔아서 현금으로 만들어서 다시 다른 부동산을 구입을 해야 되는데 이 유동성이 없기 때문에 이걸 팔지도 못하고, 이걸 현금화해서 내가 정말 이게 다른 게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면 그쪽으로 갈아타야 되잖아요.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냥 가처분 소득도 없어요. 그래서 이 원리금 갖고 있느냐고. 유동성이 없는 상황입니다. 자금이 움직이려면 결국에는 가격이 조정이 돼서 거래가 활발해져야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 가격이 메릿이 있어야 들어오는 거고, 실수요자 입장에서도 합리적인 가격 수준이 돼야 뭐 대출을 받든 자기 능력 하에서 집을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닌 거죠. 유동성이 없습니다. 노무현 정부 때의 집값 급등을 겪었을 때의 행태와 지금 상황이 너무 유사합니다. 대출을 많이 활용을 해서 많은 분들이 다주택자가 됐어요. 그런데 그런 거품이 꺼지면서 대출 상환에 대한 부담이 커지고 다양한 규제에 맞닥뜨리면서 결국에 견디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 물건을 쏟아냈고, 그 물건을 시장에 내놔도 아무리 가격을 낮춰도 팔리지 않는 상황, 거래 절벽, 유동성이 없는 거죠. 이 물건을 바꿔서 다시 현금화해서 어떤 상황을 해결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유동성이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무더기로 경매가 처분이 되고 파산하고, 또 다주택자의 집에 세 들어 살던 분들한테 본의 아니게 다른 피해를 끼치는 이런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예전에. 지금도 그런 상황이 충분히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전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심리가 살아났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심리가 살아났다는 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리는 팩트에 의해서 발현되는 게 심리예요. 어떠한 상황들, 어떠한 사실들이 계속 발생을 하면 그 상황들과 사실들을 보고서 사람들이 마음이 움직이는 거죠. 그죠? 근데 지금 계속 반등세다, 상승세다, 금리 인하로 부동산 가격이 꿈틀한다, 강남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있어서 이제 강남 재건축이 올스탑되고 그러면 몇 년 후에는 공급이 부족해서 가격이 더 상승할 것이다. 이런 내용들, 또 나보다 더 많이 부동산을 알고 있다는 분들이 전문가들조차 의견을 바꿨다, 반등할 것이다, 뭐 이런 기사들이 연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기사들을 접한 일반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런 기사들이 매일 지속적으로 교묘하게 노출되고 있는데 안 오르는 게 이상한 거예요. 심리지수가 안 오를 수가 없는 거죠. 심리지수는 설문을 통해서 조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기사들을 매일 접하다가 어느 날 설문조사 하시는 분이 물어봅니다. 서울 집값 오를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대답하겠어요? 전문가들도 오른다는데 앞으로 오를 거라는데, 그러면 아, 오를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심리는 결국 이렇게 펌프질한 사실에 기초해서 심리지수가 올라가는 거죠. 인과관계에 의해서 올라간 겁니다.
심리가 꺾이고 오르는 것은 결국 팩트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고, 지금은 언론에서 부추긴 팩트가 존재하는 거고, 그 결과 심리지수가 조금 상승한 겁니다. 그렇지만 그 심리지수를 보면 결국 심리지수가 올랐으니까 부동산 가격이 오를 거다라는 거는 잘못된 거죠. 부동산 가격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사람들이. 그죠? 마음만으로 집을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는 부채가 엄청나게 많은 지금 현실, 공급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현실, 그리고 경기가 어려워지고 있는 현실, 이러한 사실들에 의해서 이 지금 심리는 다시 이렇게 언론에 의해서 부추겨진 심리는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상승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얘기한 유동성과 심리에 의해서 가격의 상승이 올 거다라는 거는 근거가 없는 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전에 기사를 보면 참 교묘해요. 전문가들 2명은 상승, 1명은 보합, 1명은 하락, 이 기사 있고요. 또 전문가 4명은 상승, 2명은 보합, 1명은 하락, 이런 기사들이 쏟아집니다. 결국 마치 중립적인 입장을 취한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상승이 우세하다라는 식으로 언론에서는 노출을 하고 있어요. 부동산 가격이 꿈틀 하면서 주택담보대출 증가. 이 기사의 내용을 보면 결국 일반적인 주택을 구매하는 데 필요한 주택담보대출이 는 게 아니라 청약이나 분양의 결과 집단으로 받는 집단담보대출이 늘었고 또 전세자금 대출이 늘었다는 게 팩트인데, 제목은 부동산 시장이 꿈틀하니까 주택담보대출이 늘었다, 이렇게 기사가 나옵니다. 결국 계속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실제로 지금 존재하고 있는 팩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부동산 전문가들 1년 후 상승 전망 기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